안녕하세요, 롤입니다. 이번 실루엣은 개인적으로 조금 어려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유는 일반적인 모션을 캡처한 것이 아니라 잔상까지 같이 실루엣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정답을 적어주시는 것을 보니까 역시 구십팔이 인기 게임이구나 싶습니다. 정답은 필살기 도모에를 쓰고 있는 saishu였습니다. 꽤 성능이 좋았던 구 시리즈를 먼저 하지 않고 구십팔을 선택한 이유는 여전히 국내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하는 넘버링이기도 한데 구십팔을 하는 유저들 중 saishu를 고르는 경우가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그럼 이제 방화범이자 쿄의 아버지인 saishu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쿄와 이벤트 씬부터 시작합니다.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는 원거리 A입니다. Hitbox도 구린데 발생 프레임도 보이는 것과 다르게 느린 편에 속합니다. 그래도 보통 다른 캐릭터들은 이런 스펙이면 캔슬이라도 주는데 캔슬조차 불가능하고 소점프 커트용으로도 사용할 수 없는 쓰레기 기본기입니다. 원거리 A보다는 성능이 좋지만 실용성이 있는지 애매한 근접 A입니다. 어째서 실용성에 대해서 얘기했냐면 은근히 근접 인식 범위가 짧습니다. 연타를 하게 되면 삼 히트도 가능하지만 굳이 쓸 이유도 없고 완전 근접만 가능합니다. 기술도 연결이 가능하지만 제한된 기술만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쓰기에 대근합니다. 근접 A의 장점은 빠른 근접 기본기의 상징인 쿄의 근접 C와 발생 프레임이 같습니다. 하지만 이걸 단독으로 쓰게 되면 데미지와 콤보력이 떨어집니다. 근접 A는 근접 C로 강제 연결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의 강제 연결보다 쉬운 편입니다. 이걸 이용하면 조금 더 강한 saishu가 될 수 있습니다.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기 안자 A입니다. 약기본기 치고 리치도 살짝 긴 편이고 hitbox도 나쁘지 않습니다. 쿄의 안자 A도 성능이 꽤 괜찮지만 saishu의 공격 판정이 조금 더 긴 편입니다. 공캔도 가능하기 때문에 나름 타이밍을 꼬아줄 수도 있습니다. saishu의 안자 A의 또 다른 강점은 발동 속도도 빨라서 쿄의 C와 동급입니다. 거기다가 근접 A처럼 C 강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 쓸 수가 없는 기본기입니다. 공대공으로 꽤 우수한 판정을 가지고 있는 점프 A입니다. 원거리 A와 같은 발동 프레임을 가지고 있고 saishu보다 고도가 낮은 점프 기본기에 한정해서 상당히 우수한 기본기입니다. saishu가 먼저 점프를 뛰었을 때 상대가 점프 공격을 한다면 거의 무조건 이깁니다. saishu가 가진 유일한 원거리 견제용 기본기 B입니다. 리치가 조금 짧긴 하지만 판정은 나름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비슷한 기본기로 쿄의 원거리 B가 있는데 쿄보다 일 프레임 빠릅니다. 리치는 조금 짧아도 쿄의 원거리 B 정도는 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발이 참 좋은 변이마루까지 이겨먹으려고 하는 건 욕심입니다.
참고로 베니마루의 원거리 B는 사이슈보다 삼 프레임이나 더 빠릅니다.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는 기본기 근접 B입니다. 공격 판정이 상당히 아래에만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 판정이 아래에만 붙은 것이고 실제 판정 자체는 하단이 없는 쓰레기입니다. 발생 프레임도 원거리 A와 동급으로 근접 기본기 치고는 조금 느린 편에 속하기도 하고 콤보로 이어지는 기술도 상당히 제한적이라서 근접 B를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것과 다르게 상당히 성능이 좋은 앉아 B입니다. hitbox의 판정 자체는 무난한 수준의 성능을 지니고 있지만 사실 발동 프레임이 쿄나 이오리의 근접 C와 동일한 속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단 공격의 빠른 발동은 하단 털기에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줍니다. 추가 히트는 기본, 약기본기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근접 C마저 들어가는 미친 성능입니다. 다른 어떤 캐릭터보다 강제 연결을 성공하기 쉽습니다. 즉 겨우 하단 털기 콤보인데도 big damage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사이슈의 러시용으로 베스트인 점프 B입니다. 판정도 나쁘지 않고 saisyu 점프 기본기 중 유일한 옆가드용 기본기이기도 합니다. 공격 판정이 살짝 좁은 것 같아 보여도 옆가드를 만드는데 큰 애로사항은 없습니다. 거기다가 사이슈의 굉장히 빠른 지상 기본기 덕분에 높은 타점의 점프 공격들도 콤보 drop을 방지해주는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점프 B 러쉬가 나쁘지 않습니다. 발동 속도만 아니라면 상당히 좋은 기본기에 속할 수 있었던 원거리 C입니다. 공격 판정도 나름 이쁘게 튀어나와서 약 평범한 친구들의 원거리 견제기는 박살냅니다. 하지만 실제 대전 중에 사용하기에는 너무 느려서 이걸로 견제하려다간 혼자 참았습니다. 그래도 공캔이 가능한 기본기라는 특징이 있어서 가능하면 원거리 C가 발동되면 캔슬합시다. 구십팔 최고 빠른 근접 C는 대부분 쿄나 이오리를 말씀하실 수 있지만 사실 구십팔의 모든 기본기 중에서 가장 빠른 기본기는 사이슈의 근접 C입니다. 최고로 빠르다고 알려진 쿄나 이오리의 근접 C보다 일 프레임 더 빠른 데다가 이 히트 중 본인이 원할 때 캔슬해서 모든 기술까지 콤보를 이어줄 수 있는 역대급 강기본기입니다. 이런 엄청난 발동 속도 때문에 사이슈의 강제 연결이 쉬워지는 겁니다. 정말 최고의 기본기인데 사실 하자가 딱 하나 있습니다. 상대의 뒤에 딱 붙어서 때릴 때는 이 히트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 부분은 약기본기 후 강제 연결을 하면 해결되는 부분입니다. 덩치가 큰 친구들에게는 다행히 이런 하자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서있는 상대에게 압박하기에 괜찮은 점프 C입니다. 하지만 하단을 커버할 수 없는 큰 하자가 있는 hitbox를 가지고 있어서 상대가 만약 알고 있다면 털리는 건 사이슈가 됩니다. 계륵 같은 기본기 D입니다. 원거리와 근접이 같은 스펙에 같은 모션을 소유하고 있고 캔슬이 불가능합니다. 발동 프레임도 꽤 느린 편에 속하기도 하지만 예측 대공용으로는 꽤 우수합니다. 너무 늦거나 동타이밍에 사용하면 비기거나 털립니다.
씨디를 제외하고 가장 느린 발동 프레임을 지니고 있는 안자 D입니다. 상당히 느린 기본기지만 경쟁으로 종종 써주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리치는 안자 B보다 아주 살짝 더 긴 편에 속합니다. 안자 D치고 조금 짧은 느낌이 있지만 공캔으로 리치를 극복 가능합니다. 공대공용으로는 꽤 성능이 괜찮은 점프 D입니다. 공격 판정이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많이 올라간 조금 독특한 hitbox입니다. 그래서 점프의 고도가 상대보다 낮은 경우 공대공을 성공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하단 털기에 취약한 큰 문제가 있어서 자주 사용하면 개털립니다. 공대공이든 공대지든 활약할 수 있는 점프 씨디입니다. 공격 모션은 신고의 씨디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점프 씨디는 카운터가 터졌을 때 추가타를 넣기 쉬운 편에 속합니다. 본인의 손이 빠르다면 카운트가 터졌을 때 대사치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saishu의 장풍 어둠 쫓기입니다. 강약에 따라서 발사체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견제용으로 쓸 때 공캔을 이용해서 타이밍을 꼬아주는 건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saishu의 장풍은 평범해 보이지만 경직 회복에서 하자가 있습니다. 동시에 장풍 command를 입력하지만 이오리의 경직이 먼저 풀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루갈보다는 경직이 빨리 풀리긴 합니다. 일반 필드에서는 상대가 모두 가드하면 밀려나기 때문에 delay catch가 불가능하지만 만약 구석에서 이런 식의 장풍을 쏘게 된다면 빠르고 긴 기본기에 무조건 딜캐당합니다. 구석에 몰아넣었다고 안전하게 장풍 콤보를 쓰려다가 역으로 딜캐를 당하게 됩니다. saishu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특수기 외식 괭추입니다. 보통 근접 C에서 이어주는 용도로 사용하는데 일, 이 히트 어디서든 캔슬로 들어갑니다. 콤보로 이어줄 때는 중단 효과가 사라지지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중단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캔슬이 불가능한 단점도 있습니다. 근접 C를 일 히트만 하면 웬만한 기술이 다 이어지지만 이 히트 후 괭추를 쓰면 일반 기술은 콤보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 히트 괭추는 오직 기를 소모하는 필살기만 연결이 가능합니다. 도모에는 오직 기를 하나만 쓸 때만 연결이 됩니다. 맥스 도모에는 근접 C 이 타 괭추에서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괭추에서 맥스 도모에를 넣고 싶다면 근접 C를 일 타 캔슬하면 됩니다. 대사치는 전진성이 강하기 때문에 근접 C 이 타를 다 넣어도 콤보로 이어집니다. 필드 압박용으로 아주 좋은 외식 두추입니다. 전진성이 매우 강해서 근접 싸움에서 거리가 벌어질 때 써서 다시 거리를 좁힙니다. 이렇게 좋은 특수기지만 아쉽게도 기본기에서 두추로 콤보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의외인데 종종 두추를 중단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세가 살짝 뛰기도 하고 내려찍는 모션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지만 두추는 중단 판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압박 중에 두추가 히트하면 기본기로 추가타가 가능합니다. 추가타로 안자 A와 원거리 C가 가능합니다. 원거리 C로 추가타를 넣었다면 대사치를 박아버릴 찬스입니다. 기를 터뜨린 상황에서도 동일한 콤보가 가능합니다. 특수기 한 번에 체력을 걸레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대공용 기술 귀신 태우기입니다. 쿄의 귀신 태우기보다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 대공기입니다. 쿄의 경우 든든한 가드 포인트가 붙어있지만 saishu는 잠시 무적 판정이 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상대가 품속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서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무적이고 나발이고 맞게 됩니다. 구십팔 saishu의 꽃 염중입니다. 가드 당하면 박살나는 건 saishu지만 히트시키면 무조건 빅 데미지입니다. 염중을 약으로 히트시키면 추가타를 못 넣기 때문에 무조건 강입니다. 염중 콤보 마무리에서 가장 세게 때릴 수 있는 건 앉아 C입니다. 구석에서 히트시키면 귀신 태우기도 넣을 수 있습니다. 염중은 기를 터뜨린 상황에서는 정면 콤보로는 이어줄 수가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만약 기를 터뜨리고 대사치를 쓸 기가 없다면 역가드 염중 콤보를 넣으면 됩니다. 그냥 D도 히트시킬 수 있고 점프 강기본기도 히트시킬 수 있는데 데미지가 살벌합니다. 구십오 시절 씨피유 saishu를 악마로 만들었던 기술 신현입니다. 앞대시와 신현의 발동 모션이 비슷해서 앉아있다가 막기 일수였습니다. 콤보로는 절대 쓸 수 없는 쓰레기 기술입니다. 신현과 비슷한 모션인 대시를 쓰기 위해서 엑스트라 게이지를 쓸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진짜 완전 기습용으로 쓰는 것 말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참고로 구십팔 saishu의 신현도 일 타째의 중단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타가 맞지 않으면 중단 판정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드 당하면 크게 뚝 까맞습니다. 참고로 신현은 강으로 쓰든 약으로 쓰든 뛰기 직전까지 전신 피격 판정이 사라집니다. 약은 선delay가 짧기 때문에 무적이 짧고 강으로 쓰면 아주 조금 더 무적시간이 깁니다. 콤보용으로 자주 쓰는 기술 사차입니다. 하단을 털 때도 이어줄 수 있는데 약 사차만 가능합니다. 강 사차는 하단을 털 때 콤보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강을 넣고 싶다면 그냥 근접시 이 타를 넣고 간단하게 써주면 됩니다. 강제 다운 효과를 지는 기술이기에 saishu가 유리해집니다. 대사치와 도모에는 중간중간 콤보 설명을 하며 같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따로 더 보여드릴 것도 없어서 제외했습니다. 굳이 말씀드리자면 도모에는 발동 전에 아주 짧게 전신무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또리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